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송대 원룸을 보겠습니다. 원룸인데 오피스텔 분위기가 살짝 나요. 왜냐하면 도시형 생활주택이기 때문이죠. 드러나 보셨나요? 그렇습니다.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별 다른 건 없습니다. 자, 옷장 있고요. 초입에 있기 때문에 애인 들어오자마자 바로 놀래키시면 돼요. 애인이 놀러 왔는데 볼일을 보고 싶다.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. 물 안 트셔도 돼요. 이 환풍기 소리가 그대의 똥소리를 다 잡아먹습니다. 걱정 마세요. 똥 때릴 때 물 안 트셔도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물살 센데 아 위험해요. 너무 낮습니다. 잘못하면 대가리 날아가니까 항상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책상, 책상 보이시나요? 어디 있어 책상이? 이건 없는 거야? 책상이 어디 있어요? 이건 책상 아닙니다. 예. 그러니까 공부는 여기 엎드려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공부는 엎드려서죠. 네. 그리고 이제 요즘 원룸에는 없는 자 베란다까지. 베란다도 넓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늘 말씀드리죠. 술 종류별로 사다 놓고 먹고 쌓아두셔도 돼요. 그대들의 간은 이제 시작이에요. 막 쓰세요. 쓸 수 있을 때 막 쓰셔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이 방이 얼마냐? 보증금 이백에 월세 삼십오인데 관리비가 포함가예요. 이거 참고해서 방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.